감각적인 퍼플 칼라, 그러면서도 독특한 형광 펌프로 포인트. 매끄러우면서도 유혹적인 곡선미. 그게 바로 나야. That's me. 바쿠치올 크림. 안녕, 내 이름은 비타민 어메이징 바쿠치올. 나이트 크림이지. 바쿠치올? 그게 뭔지 모르겠다고? I'm flower. 너의 피부를 탄력있고 매끄럽게 만들어줄 거야. 그리고 퀸즈랜드넛 오일, 다시마 추출물, 한련초잎 추출물, 병풀 추출물, 무화과 추출물도 있어. 하, 숨찬다. 모공 피부 개선, 눈가주름 개선, 피부 탄력 개선, 피부결 개선. 탄탄하고 건강한 피부를 갖고 싶다면 나를 발라봐. 아, 맞다. 나는 나이트 크림이라 꼭 저녁에 자기 전에 발라야 해. 다들 잘 자. Good night. 그래서 이 영상 보고 있다면 나 한번 써보는 건 어때?